축구협회가 아마추어 행정을 선보이며 신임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으로 부임하게 된 홍명보 감독. 축구협회를 향한 여론이 폭발한 상황 속 상황을 수습해야 할 정몽규 회장은 자취를 감추고 침묵으로 일관. 팬들은 한국 축구는 죽었다며 한숨. 홍 감독의 축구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까지는 5개월이 걸렸습니다. 지난 5개월의 여정을 다시 되짚어보면 그야말로 무능의 연속이라는 평가가 나올 정도인데요. 두 차례 연속 임시 감독체제, 방향성 없는 전력강화위원회 기준 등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 끝에 홍 감독 선임이라는 허망한 결론을 내세웠습니다. 무능의 연속을 선보였다고 평가를 받고 있는 축구협회는 이뿐만이 아닙니다. 감독 선임 절차를 무시한 채 독단적으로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했고 그 결과 잦은 졸전을 보이며 팀을 망가뜨려 아시안컵 4강 탈락으로 국민들의 실망을 안겼습니다. 또한 파리올림픽도 마찬가지로 감독 선임 절차를 무시하고 정 회장 독단적으로 황선홍 감독이 올림픽 감독으로 선임됐었는데요. 그 결과 40년 만에 파리올림픽 진출 실패라는 대참사를 기록하였습니다. 결국 팬들은 정 회장을 향해 사퇴 요구의 목소리를 냈지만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. 이와 맞물려 또다시 감독 선임 절차를 무시하고 홍 감독 선임이라는 결과를 맞이하였는데요. 축구계에선 대표팀 감독 선임 작업에 참여했던 박주호 전력강화위원회 내부 폭로가 나오면서 전 축구선수 출신인 이영표, 이천수가 축구협회를 향해 작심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가장 앞선에서 상황을 수습해야 할 정 회장의 태도가 논란인데요. 이번 감독 선임 관련해서 이임생 기술이사, 홍 감독은 감독 선임에 대한 이유를 브리핑했지만 정작 배후에 있는 정 회장은 침묵과 무관심으로 일관하고 있어 비판 여론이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. 현재 많은 팬들은
정몽규는 사퇴하라! 사퇴하라! 사퇴하라!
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 정 회장에 대한 여론은 날이 갈수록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. 과연 정 회장이 향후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팬들의 마음을 돌릴 것이며 한국 축구의 발전을 도모할 예정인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